안녕하십니까. 오늘 그 강남 노무법인의 정봉수 노무사님을 모시고 외국인 고용과 비자 실무 가이드 요번에 이제 세 번째 개정판을 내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거에 관련해서 오늘 좀 몇 가지 질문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그 강남 노무법인의 김혜선 고문입니다. 그러면 그 요번에 이제 세 번째 개정판을 내시는데 이게 그 조금 이 책에 대해서는 역사가 있을 것 같은데 처음에 그 출간하실 때부터 조금 배경을 좀 설명을 해주시죠.
예, 안녕하십니까. 공인노무사 정봉수입니다. 예, 외국인 고용과 비자 매뉴얼, 이게, 2 개정판이 출간됐었는데, 이제 요번에 3 개정판이 출간 예정에 있습니다. 가급적 5월 달 내에 출간할 예정에 있습니다. 첫 판이 2009년 3월 달에 나왔고, 그리고 이게 인기가 좋아가지고 1년 만에 재개정판이 나왔는데, 그런 다음에 또 만 2년 만에 이제 요번에 3개정판이 나오게 됐습니다. 그래서 제가 매뉴얼 중에 다른 건 다 영어하고 한글로 돼 있는데, 요 부분만, 이 책만큼은 한글로 돼 있었습니다. 근데 요번에 김혜선 우리 지금 질문해 주시는 우리 고문님이 또 이제 통역, 그러니까 원래 통번역가이셨는데 이걸 또 영어로 변경하는 걸 도와주셔가지고 요번에 공주자로 해서 같이 낼 예정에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지금 유학생들도 지금 며칠 전에 중앙일보에 나온 내용에 따르면은 정규대학에 근무 학생으로서 있는 유학생이 약 16만 명이 된다고 합니다. 이런 분들한테 영어하고 한글로 그러니까 비자 문제나 또 이분들도 고용을 생각할 거니까 고용 문제에 대해서 제시를 해주면은 이런 가이드를 출판하게 되면은 많은 활용이 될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아, 요번에 저도 참 어떤 좋은 기회에 이렇게 참여하게 돼서 아주 무한하게 그 기쁘게 생각하고 있고요. 제가 듣기로는 우리 노무사님이 그동안에 이 외국인 노동자 전문이시잖아요. 그래서 이제 아마도 이 책을 처음에 쓰시게 되셨는데, 말씀하신 대로 외국인 유학생이 지금 16만 명 그렇게 되고 있고, 그다음에 외국인 노동자에 관련해서도 그 비자 문제가 많이 이제 이슈로 대두되고 있는데 때 맞춰서 잘 그 발행하게 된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이 외국인 노동자나 유학생들이 이 책에 어떤 것을 또 이렇게 배울 수 있는지 한번 설명을 해주시겠어요?
예. 우선 이 책에 대해서 설명하기 전에 제가 외국인 근로자에 대해서 관심을 갖게 된 그 배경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나라 서울인 여기에 서울 글로벌 센터라는 그 외국인 지원센터가 있습니다. 이게 2008년도에 최초에 만들어졌는데 그때부터 제가 거기서 일주일에 한 번씩 상담을 해줬습니다.
외국인들에 대해 상담을 많이 해줬고, 그게 계기가 돼가지고 제가 또 개인적으로 또 석사 논문을 외국인, 그러니까 원어민 강사의 노동법 지혜에 대해서 2013년도에 그 고려대 노동대학원에서 받았습니다. 그리고 또 박사학위도 2017년 12월 달에 그 아주대 그 대학원에서 또 외국인 근로자의 그러니까 고용 제도와 그 권리 구제에 관한 연구, 이런 주제로 해가지고 어떤 논문을 작성을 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박사학위를 취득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제가 공인 노무사로 20년 동안 하면서 주로 영어를 사용하면서 외국인 근로자를 해주다 보니까 이런 외국인 근로자에 대한 어떤 권리 구제나 또 외국인 근로자에 대한 어떤 비자 문제, 이런 문제에 대해서 많이 이해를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 책은 그 외국인 그러니까 외국인 고용과 비자 매뉴얼, 그래서 이런 고용 문제하고 또 박길남 소장님이 또 공저자로 돼 있는데 이분이 출입관리사무소 그 세종 출장소의 소장으로 근무를 하시다가 퇴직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떤 전문가가 꼭 필요한 그런 비자 문제를 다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외국인한테, 한국에 체류한 외국인이 중요한 부분이 어떤 비자 문제, 그리고 고용 문제, 이런 문제인데 바로 이 책은 그런 문제를 동시에 해결해주는 그런 어떤 교과서 같은 아니면 지침서 같은 그런 역할을 해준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네, 그렇군요. 그러니까 지금 그 우리나라가 사실은 그 인구 감소로 지금 많이 그 고통을 겪고 있는데 앞으로도 이 외국인 그 유학생이라든지 외국인 노동자가 많이 활용이 돼야만 될 것 같은데 때맞춰서 아마 잘 그렇게 그 책을 내시게 된 것 같습니다. 그럼 앞으로 그 어떤 계획이 있으신지 앞으로도 뭐 또 이거 관련해서 홍보라든지 그 계획에 대해서 조금 설명해 주시겠어요?
예. 우리나라의 그 외국인을 따질 때 총 3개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전문직 근로자들, 그리고 또 비전문직 근로자들, 이제 단순 기능 근로자들이고, 또 세 번째는 이제 동포 근로자들이 있습니다. 이 동포 근로자들은 하나의 나름대로 어떤 한국말을 자유롭게 하는 그런 사람이고, 근데 실질적으로 이제 단순 기능 근로자들은 지금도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많이 하고 있는데, 앞으로 한국 사회가 선진국이 되기 위해서는 이런 전문직 근로자들이 많이 역할을 해야 됩니다. 근데 실질적으로 우리나라에 있는 전문직 근로자들은 그 E7 비자라는 전문직 그런 뭐 그러니까 E1이 교수고 E2 해서 E7까지 이제 전문직 비자인데, 그런 분들이 아직도 뭐, 그 차지하는, 그 외국인이 한국에서 차지하는 비율이 거의 5% 냅니다. 근데 여기에서는 이제 이러한 전문직으로 바뀔 수 있는 가능성이 많은 분들이 바로 그 유학생들입니다. 지금 16만 명이 우리나라에서 공부를 하고 있는데 이분들이 뭐 4년 또 많게는 또 대학원 또 박사과정 이렇게 공부하시는 분들이 한국에서 정착을 하게 되면은 한국 문화하고 그 나라 출신의 어떤 문화를 연계해주는 그런 어떤 외교관 역할도 해주고 또 그분들이 한국에 정착하면서 굉장히 우수한 자원들이 같이 이제 어떤 전문직 외국인으로서 한국에 정착을 하게 되면 한국 사회의 어떤 발전을 위해서도 굉장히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이 매뉴얼에는 그런 분들이 큰 지장이 없이 이 매뉴얼을 통해서 이렇게 방법을 사전에 알면은 그런 방법을 준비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책이 그런 분들한테 크게 쓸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도록 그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네, 말씀하신 대로 그 우리 외국인 유학생이라든지 노동자 그리고 요번에 재외 동포청도 우리나라에서 만든 걸로 알고 있는데 이 많은 그 앞으로 계속 증가되는 이런 분들을 대상으로 때맞춰서 잘 만드신 것 같은데 많은 홍보가 되었으면 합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